가자, 가자. 아, 또 오리아나네.
탑 누구 탑 문도가
우리 안.
내 템 보이지? 가자. 인병 흑두루미.
오케이.
아 인베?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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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흑두루미 여기 분명히 있네 여기.
아, 여기 보트 일심동체 아이가?
아
아, 망했다. 아, 이거 템, 아,
언제 왔나 흑두루미.
이렇게, 이렇게.
아, 그 갈매기 아니야 갈매기.
<laughs> 아, 그래요?
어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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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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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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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
아, 새끼야.
한 입만.
귀여워.
아,
으.
아
우리 다 흑두루미였다. 야, 한 번 더 가야지.
두룩두룩.
성격 찍고 간다.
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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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 그냥 간다.
<laughs>
빵.
가자.
아, 저기 럭스 있네.
밀어좀.
망했네.
어?
먹는다.
안 돼.
먹자, 먹자. 정글 누군데? 아, 정글 빵태네. 선모.
먹어도 일 레벨임, 먹어도 일 레벨임.
먹어도 일렙이라고?
뭐야? 야, 우리 하나 다 어디 갔어, 애들?
있다, 있다, 있다.
와 간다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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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뭐야, 저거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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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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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뭐야, 저거 뭐야?
이 새끼야 니 수면 없잖아 이 새끼야.
<laughs>
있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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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지.
백스.
아, 씨.
아 버려 버려 버려. 디디디디디디디.
아, 선 있나?
불러라. 아 육 초 오 초 삼 초 이 초. 점을 뺀다 점을 뺀다 점을 뺀다 이거 쳐준다.
가고 있다, 가고 있다.
이 새끼야. 아 미드 안 왔다 미드 안 왔다 미드 안 왔다. 우리 미드 안 왔다.
아, 차이.
흑두루미 새끼들.
이제 와서?
와, 차이 벌써 나왔네.
와 저, 정 미드는 여기까지 왔는데.
와,
<laughs> 아니, 아니, 이제 와서?
어? 네.
<laughs> 나 처음부터 없었는데요.
이 땡이 존나 맞아야 된다 저거.
미드 캐리 안 하면 바로 갖다 방.
<laughs>
미드 안 가 미드 안 가. 돈만 가.
용. 어?
일 렙 일 렙 맞나?
지금 이, 익었거든.
아, 난 더블만 찍어주면 된 거 아이가? 쟤네 점멸도 없는데.
걔, 둘 다 점멸 없거든.
야, 나 막혔지?
아, 안 먹겠다.
나 보인 것 같은데? 맞나 저 흑두루미 새끼들?
점멸 있나? 없잖아.
없다 없다 없다. 저거 빠졌지?
가가.
저거 빠졌지? 오! 가자!
가자, 가자!
들어와 들어와 들어와!
아니, 뭐하는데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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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
아니, 와, 뭐하냐고!
아, 잠깐만.
아 맞는? 그래.
어?
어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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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보지 마세요, 마.
아 뒤져라. 안 뒤지?
아, 안 죽었어.
그걸
아, 라인 설마, 아, 아! 죽는가, 이제?
야, 우리, 우리, 다, 다 간다, 다 간다.
아!
안 돼.
와.
죽었다.
오, 오 뭔데 이거?
<laughs> 어, 간다니까.
이거 뭔데? 불안네 저거 진짜. 새끼. 아 던짐 던짐 던짐.
<laughs> 진정해라. 진짜 진정해라.
이렇게 끼룩끼룩 알맥인데.
아!
<laughs> 그럼, 두루미는 뭐라 해요?
<laughs> 미친 것들아 이거.
아니, 이걸 몰랐다고?
두릅두릅?
다 아는 거 아님?
갑자기 티비 좀 봐라.
요새 다큐를 안, 안 봤더만.
아, 뭐 다 돼.
뭔데 이거? 이 새끼 뭔데?
다 뭐라?
뭔데? 야, 이 뚜루미 뭐냐고 이거? 뭔데 이거? 빨리 말아.
아니,
빨리 말하고 새끼야. 브랜드 새끼야.
나, 나무한테 가정당하노.
아니, 브랜드 새끼.
잠깐만 잠깐만.
알려주세요.
잠깐만.
옷에서 비명소리 나노?
아직 로밍 안 왔나? 으, 피했고.
<laughs> 로밍 간다 로밍 간다.
아, 아, 아,
아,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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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막았노.
간다 간다 간다. 야, 야 뒤치 간다 뒤치 간다 뒤치 간다 뒤치 간다.
예.
누구 잡아 누구 잡아줄까?
방댕이들 딸랑딸랑. 야, 둘 다, 뭐?
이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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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.
누구 잡아줄까? 누구 잡아줄까? 아! <laughs> 누구 잡아줄까?
나이스.
와, 내 정글에 저렇게 알아주더만.
아, 진짜 아니야.
무슨 가수네.
야, 럭스 나이스.
아, 내 피, 내 피, 내 피, 내 피.
<laughs>
아,
럭스 뚜룩뚜룩?
두릅두릅.
뚜룩뚜룩?
스트레스로 인한 과로사입니다.
대한민국에서 서포트하기 힘들다, 그치?
그러게요. 아, 스트레스 받아.
어, 이걸?
화병 나면 저렇게 갑자기 죽는다니까. 스트레스 많이 받으면은.
돌연사.
뭐, 이 새끼 뭔데? 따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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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자,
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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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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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는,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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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는.
아우, 따자호, 따자호, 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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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다.
아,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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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야, 다 왔다 다 왔다 다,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.
들어와라, 들어와.
삼렙, 삼렙, 삼렙.
야, 바로 옆에 있다 바로 옆에 있다 바로 옆에 있다.
안다, 안다.
<laughs>
아,
잡았다, 잡았다.
오케이 오케이.
잡았다.
따자호!
야, 그렇지.
와.
와, 이거 브랜드 알았으면 진짜 욕할라 했다, 진짜로. 레알로.
<laughs> 욕먹기 싫어서 존나 뛰어갔다.
어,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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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
<laughs> 간다 간다 간다. 야, 바로 다
좀 아,
아,
왔다 다 왔다
아!
아, 럭스, 아, 럭스.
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
오, 럭스
아,
다 왔다 다 왔다.
보호막 개지렸고.
옆에 있다.
걔는 버린다. 과감하게.
스캔 스캔 뿌려줄게.
아무것도 없나?
아, 뭐야 이거.
안 맞어. 아까, 아까는 안 맞어.
네. 아! 띠릿! 가고 있다, 가고 있다, 가고 있다, 가고 있다, 가고 있다!
야, 다 잡, 다 잡다 이거. 다 잡는다 다 잡는다.
아, 내가 올리.
뚝 뚝.
아이고.
개새끼야! 어?
안 된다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 나, 나, 삼천, 전면, 전면 있다, 전면 있다. 들어가자, 들어가자. 전면, 전면.
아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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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!
나이스, 나이스. 맞다고, 새끼야!
뚜룩뚜룩?
두릅두릅.
나 근데 레드 한 번도 안 먹어봤어. 저번, 이 분기점으로 가본 적이 없다, 여기. 브랜드 블루 먹을 거야?
뭡니까?
아, 너 먹어라.
나 레드 먹어도 돼?
내가 감히 먹지는.
레드? 거기 안 가, 먹어.
아, 여기 왜 안 와? <laughs> 여기 왜 안 와?
거기 분기점이야, 안 가.
삼민정장 가겠어.
야, 뭐야, 또 왔어.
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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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죽어라. 그렇지.
아노.
이 새끼
야? 야, 알아.
조용히
빨리 막아라. 타워 뒤로, 타워 뒤로. 피해주고, 아, 피해주지.
내 왔대.
아, 궁 안 막냐? 새끼, 오래.
구없다고 새끼야.
<laughs>
끌어간다. Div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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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ive.
오케이. 아, 내 타워 막고 있다.
베이비.
빨리 와라. 안 된다.
잠깐, 잠깐. 아, 쉴드를 피했어, 올라서.
오, 오,
저.
아,
오, 오.
오케이, 오케이. 야, 람머스, 람머스, 람머스.
잘 죽어.
어.
궁 있나? 궁 없지? 안 간다 그럼.
십 초, 십 초, 십 초.
십 초?
어,
야, 금방 갈게. 어, 아무튼 저 뒤질 수 있겠다.
어, 라, 람머스 잡을 수 있다.
이 새끼가. 아, 새끼가 좀 화났니? 좀 치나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안, 못 치는 걸로.
어,
오케이, 오케이.
못하는 기로.
어, 어, 어시 먹었다, 어시 먹었다, 개꿀.
오, 왜 서포터가 내버려 너무, 너무 내 먹는 거 뭔데, 이거? 정글님, 이거 드셔야죠, 정글님.
그럴까요?
진짜 먹는 흑두루미 알지?
뚜루뚜루.
와, 진짜 먹어버리네.
오케이, 오케이.
어, 뭐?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 around, I can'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.